Subscribe me.
아, 기침을 조심해요. 토토, 유치원 갈 수 있겠어?
네, 토토 독감 다 나았어요.
그래? 으, 녀석. 아, 토토, 혹시 모르니까 마스크를 쓰고 가렴.
네? 마스크요? 아, 마스크는 갑갑해요.
그래도 다른 친구들을 위해서 마스크를 쓰고 가야지. 아이고, 우리 아들 멋진데?
<laughs> 와, 훈야, 자, 자, 토토. 고마워, 모모. 아, 토토. 아, 미안, 미안.
토토, 엄마가 주신 마스크는요?
아, 갑갑해서요. <laughs>
재채기나 기침을 할 때는 반드시 휴지나 손수건으로 가리고 해야 해요.
왜요?
화면을 보세요, 토토. 공기 중에 날아다니던 나쁜 세균 바이러스들이 다른 사람의 코나 입으로 들어가거나 손에 묻으면 독감에 걸릴지도 몰라요.
야호! 아, 정말요? 아차, 아차, 모모. 모모가 독감에 걸리면 안 돼요.
그래요. 그러니까 재채기나 기침을 할 때는 조심해요. 수건이나 휴지로 가리고 해요. 게다가 더러운 손으로 눈이나 코, 입을 만져서도 안 돼요.
야호! 네. 손수건.
잘했어요, 토토.
기침할 때는 조심해요. 마스크를 해요.
그래요. 정말 잘했어요.
<laughs> 모모, 자, 마스크. 왜, 토토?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는 마스크를 해야 해. 독감에 걸릴지도 모르니까. 그래? 고마워, 토토. <laughs> 뭘. <laughs>